응? 진돗개네. 안녕하세요.
안녕. 어우, 예뻐라.
안녕.
응,
어, 한쪽 눈이,
인사할래?
한쪽 눈이 아픈 친구인가 본데?
네?
눈이 한쪽이.
아, 눈이 양쪽 다 실명했어요.
아, 그래요?
응.
어쩌다 그랬어, 아가.
녹내장으로.
어, 나이가 많은가?
아홉 살이야.
예?
아홉 살.
아홉 살.
응. 다쳐가지고,
음, 그래서 눈이 아야했어. 안녕. 아이고.
응. 만져달라고.
<laughs> 아이고, 긴장했어.
응, 이리야. 옳지. 응. 어휴, 어휴, 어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커.
안녕.
응. 친구가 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응.
응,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쫄았네.
<laughs> 도담아, 너무 그렇게 가까이 가, 그렇게 하지 마.
<laughs> 누구예요, 이름이?
도담이에요.
도담이? 예, 꿀밤이.
안녕, 너 엄청 착하구나.
꿀밤이. 어이구, 도담이도 착하네.
음, 눈이 아야했어가?
음. 음. 한쪽까지 마저 실명해가지고.
어, 그랬구나. 아이고, 이름이 뭐예요?
꿀밤이요.
꿀밤이.
응.
꿀밤이. 털 색깔이 엄청 멋있다, 너.
<laughs>
응? 그리고 성격이 엄청 좋네요.
어, 순해요.
완전 순둥이구나.
응, 만져주세요.
이제, 이제 조금 꼬리가 조금 올라오네.
그래. 응, 만져주세요.
꼬리가 조금 올라왔어.
그렇지. 아유, 만져달라고.
음, 됐어.
음.
아이, 착해. 아이, 착해. <laughs> 손으로 파고드네.
엉덩이 느낌. 응. 엉덩이 만져달라고.
손으로 막 파고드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만져주세요. 그치.
아홉 살.
응.
도담이보다 한 살 많네.
아, 그래요?
응.
응.
건강하구나. 눈만 좀 아프지 건강해.
아유, 좋아. 네.
응? 아이, 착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쓰담쓰담 해달라고요.
<laughs> 안 보이니까 자꾸 부딪혀요.
응. <laughs>
음.
안녕, 또 만나가.
<laughs>
가자, 도담아.
도담 안녕. 네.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 꿀밤이 안녕. 엄청 순하다. 형아가 이렇게 쓰다듬어 드렸더니 막 몸을 이렇게 와서 대주네. 만져달라고. 귀여워. 아홉 살인데 하나도 아홉 살 같지 않다.